인천 제물포 지하상가에 있는 토이 분식집을 아시나요? 제가 고등학교 때 이십 년도 더 됐거든요. 그때 다니던 토이 분식집이 아직도 운영이 되고 있어요. 어, 제가 다닐 때는 지하상가가 오래된, 어, 곳이었는데 지금은 새롭게 리모델링을 해서 정말 몰라보게 달라졌어요.
오래 먹었네.
이렇게 앉을 수 있는 의자도 있고 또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공간도 만들어졌고요. 지금처럼 이렇게 멋있게 꾸며놓은, 어, 곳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정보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내용도, 어, 곳곳에 이렇게 촬영을 해놨고요. 토이분식집 운영하시던, 어, 할머니께서 아직도 계시더라고요. 제 친구가 그때 추천해준 메뉴가 야채 쫄우동이었거든요. 그 메뉴를 여기서밖에 못 먹어요. 친구랑 오랜만에 같이 가서 친구는 쫄, 쫄떡볶이, 그리고 저랑 또 다른 친구는 야채 쫄우동을 맛있게 먹고 그 다음에 커피도 사 먹고 <laughs> 이렇게 인증샷도 남겼어요. 그리고 집에 가는 길에는 근처 캠퍼스, 네, 길을 같이 걸으면서 또 이야기를 하면서 갔습니다. 주차를 캠퍼스 안에다가 했더라고요. 근처에 주차할 곳이 없어서. 어, 그리고 고등학교 이런 홍보가 많았어요. 현수막이. 친구와 함께 집에 가는 길입니다. 친구가 운전을, 운전면허증을 따서 운전을 하는 모습을 처음 봤는데, 어, 너무 멋있어요. 멋있어요. 그리고 전에 예전 제물포 주변의 모습들이
세언니 보여줘야 되겠다.
와, 정말 많이 바뀌었어요. 아파트도 많이 생기고, 와. 안녕히 계세요.